안녕하세요. 정연네 집밥입니다. 요번에 할 요리는요, 고추잎 간장 장아찌입니다. 가을에 나오는 고추잎은요, 아주 맛있을 때입니다. 그래서요, 고추잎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제일 처음에요, 다 다듬어 가지고요, 이렇게 깨끗이 씻어 가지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연한 고추도요, 같이 들어 있습니다. 고추잎은 이 킬로그램입니다. 자, 고추잎을요, 술하고 물하고 소금하고 합쳐 갖고요, 좀 삭힐 겁니다. 그냥 담으면요, 이렇게 씁쓸하고요, 떨떨하거든요. 그래서 삭혀 갖고 해야 됩니다. 그래서요, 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소주 이 리터, 이건 물이고요, 물 이 리터. 먼저요, 천일염 한 컵을 넣고요, 녹이겠습니다. 그 위에다가 고추잎 넣고요, 위에다 좀 소금 또 흩이고요, 차곡차곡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천일염 그리고 한 컵은 물에 엮고요, 한 컵은 위에다 흩였습니다. 그래가지고 한번 뒤집어 주세요. 자, 통에 담겠습니다. 남은 물을요, 부어주세요. 그래야 숙성이 잘 됩니다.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. 고추잎을요, 이렇게 누르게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이렇게 누르기로 눌러가지고요, 하루에 두 번씩 이렇게 뒤집어줘야 됩니다. 그래야 빨리 삭습니다. 참고해주세요. 그래가지고요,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고춧잎 장아찌가요, 숙성된 지가요 지금 딱 삼 일 됐거든요. 아주 숙성이 잘 됐습니다. 시푸른 게 아직 하나씩 남아 있는데요. 예. 매일 하루에 두 번씩 이렇게 뒤집어 주거든요. 아주 지금 아주 잘 됐습니다. 그리고요, 이렇게 좀 큰 것은요, 예, 포크로 이렇게 한 번씩 찔러주세요. 그래야지 똑같이 숙성되거든요. 이렇게 작은 거는요, 안 해도 삭습니다. 그러니까요, 큰 것만 한 번씩 해주세요. 자, 내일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고추잎이요, 삭힌 지가요 사 일 만에 완성됐습니다. 아주 잘 노릿노릿하게 아주 잘 삭혔습니다. 이거를요, 깨끗이 씻어 가지고요, 한, 한 시간만 담가놨다가 간장 장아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추잎 장아찌에 들어갈 야채를 잘라 보겠습니다. 대파 백오십 그램을요, 십자가로 싹 자르면요, 채 썰어듣기 썰어집니다. 길게 이렇게 적당하게 좀 길게 잘라주세요. 양파 삼백 그램 얇게 썰어주세요. 홍고추도요, 이렇게 얇게 썰어주세요. 큰 거 두 개입니다. 마늘은요, 백오십 그램입니다. 얇게 썰어주세요. 찧어서 여면은요, 지저분해서요, 이렇게 얇게 썰어 가지고 하겠습니다. 마늘은요, 많으니까 잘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채는요, 이렇게 잘라서 준비했습니다. 고춧잎 장아찌 들어갈 양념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컵은요, 맥주컵으로 통일했습니다. 소주 일 리터 붓겠습니다. 멸치 육수물입니다. 일 리터입니다. 까나리 액젓 두 컵이고요.
진간장 두 컵, 물엿 세 컵, 매실 한 컵 들어갔습니다. 물엿이 들어갔기 때문에요. 좀 젖어주세요. 자, 다 녹였습니다. 자, 고추잎을 넣겠습니다. 제일 먼저요, 고추를 이렇게 넣어주세요. 제일 먼저요, 고추잎을 좀 밑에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야채를 좀 넣어주세요. 이렇게 이어줘야지요. 양념에서 이렇게 물이 나와가지고요. 고추잎 이게 간이 배기 가지고요. 더 맛있습니다. 차곡차곡 이렇게 이어주세요. 야채를 다 이어주세요. 야채물을 부어주세요. 국물을 많이 안 잡았습니다. 이게 짜박짜박 해야죠. 그래가지고 겨울에 봄까지 먹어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. 자, 오래 드시려면요, 김치 냉장고에 넣으셔가지고요 드시면 됩니다. 딱 하루만 있어도요 드실 수 있습니다. 이래가지고요 실내에서 딱 하루만 있다가 냉장고 여시면 됩니다. 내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추잎 장아찌가요 숙성된 지가 오 일 만에 됐습니다. 아주 냄새가 맛있게 납니다. 예, 잘 됐습니다. 이대로요 김치냉장고 넣으시면요 봄까지 먹어도 아무 탈이 없습니다. 꼭 가을에 담아야 제맛이 들거든요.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추천드립니다. 이쁜 그릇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
재래시장 가면요, 가을이라서요 아직 많이 나옵니다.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.